안녕하십니까. 믿고 살 수 있는 중고차 구카중고차의 구지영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보이는 저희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에스유브이 중에 한 대죠. 더 뉴 쏘렌토 차량을 이렇게 매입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차량 내 외관 한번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차 실내 인테리어 옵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먼저 한번 켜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오디오 소리가 켜져 있으니까 오디오 소리를 좀 줄이고, 지금 이렇게 계기판을 먼저 보시게 될 거예요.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키로수는 이제 이만 천이백육 킬로미터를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핸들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 사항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 옵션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부분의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후측방 감지기라는 옵션인데요. 차선 변경을 할 때, 예를 들어서 깜빡이를 이렇게 집어넣는데 사각지대에서 보이지 않는 차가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인 사고 예방이 가능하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 옵션은 웬만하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을 하면 좋지 않나 라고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주유를 할 수 있는 버튼과 이렇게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를 한번 볼게요. 센터 fascia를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기아에서 나오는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유보내비, 유보내비라고 해서 어, 현대에 나오는 블루링크와 기능이 같은 옵션을 하는, 기능을 하는 그런 내비게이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더운 날씨에는 차 시동을 원격으로 핸드폰으로 어플을 다운받아서 그 핸드폰은, 핸드폰 어플로 시동을 미리 켜놔서 요렇게 더운 날에는 에어컨을 미리 켜놓을 수도 있고, 추운 날에는 히터를 미리 켜놓을 수도 있고, 요런 기능들을 할 수 있는, 또 위치 같은 경우도 어 내가 차를 어디다 주차를 해놨더라, 요렇게 그 깜빡깜빡 할 때 같은 경우는 그 어플을 이용해서도 이렇게 차 위치라든지 요런 것까지 다 파악이 되는 유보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 사항입니다. 추가 옵션 사항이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하이패스 룸미러 여기 보시면 룸미러에 유보라고 써 있죠. 이 유보 내비게이션이 추가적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하이패스 카드까지 들어가게 돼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어, 내비게이션 밑에 하단을 보시게 되시면 프로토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통풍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작동이 잘 되고 있고, 열선 시트 또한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보조석 열선에 통풍 시트까지. 통풍 시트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도 이것도 꼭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아닐까. 없으면은 뭐 없는 대로 어쩔 수 없지만은 제가 봤을 때 차량 구입할 때 있어서 이 통풍 시트가 있는 거를 사용하시면 정말 쾌적하게 기분 좋게 운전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요거는 auto, auto stop 기능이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감지기 센서 조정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있고, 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차키도 두 개 다 보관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다 보관을, 보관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뭐 관리 상태 또한 양호하게 잘 돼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아직 이렇게 보면 어, 비닐도 채 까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뭐 관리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너무나도 잘 돼 있고, 어, 이렇게 보조석 보시면 walk-in 시스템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보조석 또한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가죽 시트 어디 주름진 곳 하나 없이 관리 상태 너무나 깨끗하고, 어, 너무나 괜찮은 상태를 유지 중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요. 운전석 같은 경우도 운전을 굉장히 이렇게 편안하게 할 수 있으세요. 그리고 뒷좌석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요추 받침까지 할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엑셀, 엑셀과 브레이크 이렇게 보시면 아직 포장지 또한 뜯기지 않은 신차 그대로의 상태를 거의 유지 중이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이고, 뒷좌석 같은 경우 쏘렌토가 그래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이유 중에 하나겠죠. 이 뒷좌석에 대한 여유 공간 너무나도 좋습니다. 패밀리카의 거의 뭐 대표 주자라고 해도 될 만큼 너무나도 넓게 이용할 수 있는데, 이 뒷좌석 같은 경우도 이렇게 요새 차박 많이 하시잖아요. 캠핑 가면 밑에 보시면 이 시트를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트렁크까지 열었을 때 성인 두 분이 누워도 충분할 만큼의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너무 실용도 부분에서 너무나 뛰어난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뒷자리 열선 또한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 아직까지 비닐 하나도 안 뜯었어요. 거의 뭐 신차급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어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다시 이렇게 다시 해서 자, 일반 요렇게 평상시 때는 이렇게 하, 이렇게 이제 시트를 제쳐놓고 하면 되는데, 이 시트 같은 경우도 뒷좌석에 앉았을 때 여유 공간 너무나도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이렇게 보이고, 가죽 시트 같은 경우도 어디 주름진 곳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고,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고, 밑에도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고요. 핸드폰 충전이나 이런 거 할 때 쓸 수 있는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상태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차량 상태, 가격 영상 마지막으로 찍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이렇게 뒷좌석에서 운전석을 바라본 모습이에요. 인테리어 디자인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트렁크 여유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약간 오버를 했습니다. 어, 뒷좌석 같은 경우 폴딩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다 접었을 때 같은 경우는 어디 캠핑 가셨을 때나 이럴 때 요새 그런 제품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트렁크를, 트렁크에다가 매트, 에어매트를 이용해서 차박들을 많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오는 제품들도 있는데, 그 제품을 여기다 딱 깔고 요렇게 요렇게 눕게 되면 성인 두 분도, 성인 두 명까지도 충분히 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고 보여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차량 활용도나 공간 활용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 한번 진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쏘렌토 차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일월에 최초 등록이 된 차량이고 더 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노블레스 등급을 가진 디젤 차량입니다. 어, 차량 전반적으로 아까 이렇게 훑어봤었을 때 어디 흠집이라든지 스크래치 난 부분, 문콕이라든지 이런 거 한 군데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인 차량이고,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 네 짝 다 남아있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키로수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이만 킬로 초반 주행된 차량인데, 전 차주분 같은 경우 장거리 주행을 좀 하셨던 부분이라서 키로수가 연식 대비 조금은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당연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단순 교환 한 군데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그 부분은 보이시는 운전석 뒷문짝이 교체가 됐습니다. 전 차주분 같은 경우 이렇게 제가 봤었을 때 그 얘기를 듣고 그 정보를 들었을 때 굳이 교체를 하지 않고 판금을 하거나 뭐 이렇게 했어도 될 부분이었지만 잘 모르셨기 때문에 그냥 기아 정식 센터 들어가셔가지고 교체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조금 아쉽다라고 하는 부분이 그 부분인데, 뭐 기아 정식 센터 들어가셔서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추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냥 기아 센터로 들어가시면 모든 부분에 대해서 똑같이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차량을 보시면서 저희한테 많이 주, 문의 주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할부가 가능하냐, 전액 할부가 가능하냐, 그리고 또 뭐 금리는 어떻게 되냐 라고 여쭤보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구카중고차가 그 구매하시는 고객분의 신용이나 이런 거를 따져서 일 금융권, 이 금융권 최저금리로 이용을 도와드리니까 언제든지 저희 구카중고차로 문의 주시고요. 또한 이 차량 요번에 다시 한번 전국 최저가 도, 도전합니다. 저번에 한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저희 블로그나 이런 데에다 올려놨는데 어떤 딜러분과 일반 손님이 저희한테 전화가 와서 그거 허위 매물 아니냐, 가격이 너무 싸다. 어떤 딜러분은 저한테 욕한 부분도 있었어요. 너 왜 그렇게 파냐고. 뭐 그런 <laughs> 부분도 있었는데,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선 그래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면 이 차가 지금 신차 금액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에서 오백만 원 중반까지 이렇게 측정이 된 차량인데, 지금 시세 같은 정식 시세로 따졌을 때는 어, 이천팔백에서 구백만 원 정도 시세가 이뤄진 차량입니다.
그거보다 저렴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궁금하시다면 저희 구카중고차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